할렐루야. 여기는 천안에 있는 독립기념관입니다. 저는 오늘 친구 집사님이랑 함께 천안 방문해서 또 아는 언니도 만나고 함께 여기를 방문해서 가슴이 뭉클하고 또 감사가 생깁니다. 여기는 유관순 열사의 기도문인데요. 소녀 유관순 열사의 신원. 오 하나님이시여, 이제 시간이 임박하였습니다. 원수 왜를 물리쳐 주시고 이 땅에 자유와 독립을 주소서. 내일 거사할 각 대표들에게 더욱 용기와 힘을 주시고 이로 말미암아 이 민족의 행복한 땅이 되게 하소서. 주여 같이 하시고 이 소녀에게 용기와 힘을 주옵소서. 대한독립 만세, 대한독립 만세. 1919년 3월 31일 음력 2월 금음 매봉에서 기도하며 아멘. 유관순 열사의 기도문이 여기 있어서요. 이렇게 담으면서 그 사랑, 조국사랑, 희생, 헌신, 그 덕분에 오늘 또 우리가, 저도 여기 와서 이 광장을 누릴 수 있는 은혜를 감사합니다. 태극기가 발럭 끼고 독립기념관 저기 둘레를 지나오면서 유관순 열사의 기도문을 또 보면서 천안을 다녀갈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. 대한독립 만세! 대한독립 만세! 할렐루야! 저 위에 단풍나무 숲길도 있다고 하니 얼마나 반갑습니다. 가을이 되면 너무 아름다운 단풍나무 숲길이 있대니 정말 아름다운 숲길이 있대요. 감사합니다. 여기 독립기념관 하나님의 은혜 안에 우리가 살아감을 감사합니다.